이기긴 해.
맞긴 해.
자, 마지막 내용 보고 가자.
현준 좋아.
자, 백팔십일 쪽 가. 딱 네 단어로 여기 파트는 어떻게 푸는지 내가 딱 설명해 줄게. 자, 백팔십일 쪽. 삼각함수의 방정식과 부등식 나오지. 자, 여기는 어떤 유형이든 간에 마지막에 간단하게 정리가 한 번에 되거든. 자, 그 정리가 됐을 때, 자, 써보자. 네 가지 단어 기억해. 그래프, 교점, 대칭성, 주기성. 자, 다시. 그래프, 그래프, 교점, 대칭성, 주기성. 자, 그래프, 교점, 대칭성, 주기성. 자, 요렇게 네 가지 단어를 좀 기억하고, 자, 가장 일반적인 간단한 거 요거 한번 풀어볼게. 자, sin x는 이분의 일이다는 방정식부터 한번 풀어볼 거고, 자, 옆에 하나 써봐. sin x는 이분의 일 없어, 여기. 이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다가 있지. 백팔십일 쪽에. 자, 그래프, 교점, 대칭성, 주기성. 이렇게 한번 봐볼게. 자, sin x는 이분의 일입니다, 이분의 일입니다 라는 방정식을 풀라는 말이 있어. 자, 그럼 먼저 그래프. 그래프부터 해볼게. 자, 우리가 영부터 이 파이까지 sin x를 그려주시면 되겠지. 왼쪽에 있는 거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거 그리는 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래프상 방정식을 푸는 거잖아. 그러면 내가 sin x 먼저 한번 그려볼게. 자, 영 포함이니까 여기 포함하면서 그냥 sin x 그래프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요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 자, 요렇게 그래프를 그려주면서, 자, 항상 방정식이든 부등식이든 풀 때 조심해. 이 파이보다 작다라 돼 있지. 그러면 여기는 뻥 뚫어주면서 여기를 이 파이라고 하는 거야. 자, 한 주기가 이 파이니까. <coughs> 됐어? 자, 뭐 필요할 수 있으니까 여기에 파이 이렇게 써놓자. 자, 일단 그래프부터 먼저 그려야 돼, 너네가.
그래야 돼요?
어, 저걸 그려야 풀지.
네.
응, 그려봐. 자, 필요하다면 최대값 일 표시해주고. 자, 그러고 나서 여기에 y는 이분의 일을 표시해야 되지. 자, 이분의 일 저기 오른쪽에 있는 거 한번 표시해볼게. 일이 여기니까 영과 일의 딱 중간에 이분의 일을 요렇게 쓰면서, 자, 요렇게 표시해서 y는 이분의 일. 이러면은 우리가 일단 그래프 끝난 거야. 자, 그래프.
자, 저까지 그려봐. y는 이분의 일까지. 자, 됐지? 자, 그러고 나서 내가 교점을 보라 했어. 자, 그래프가 끝났으면 교점을 봐야 돼. 방정식이니까 요거랑 요거랑 그렸을 때 만나는 이 점하고 이 점의 x좌표를 너네가 구해야 되겠지. 요 교점을 먼저 보셔. 자, 교점. 저거 구하면 끝나지? 그럼 봐. 교점 중에 구하기 편한 것부터 먼저 찾아. sin x가 이분의 일이다 라고 하면 너네 sin의 몇 도가 이분의 일이야? 삼십 도지. 그러면 제일 쉬운 거. 제일 먼저 구십 도 가기 전에 여기서 먼저 만날 거 아니야. 삼십 도를 육분의 파이를 먼저 표, 표시를 해. 이게 교점에 해당하는 내용이야. 자, 근데 누가 봐도 지금 교점 두 개지? 두 개 구해야 돼. 그럼 봐봐. 이제 세 번째 대칭성을 보는 거야. 대칭성. 여기가 육분의 파이면 여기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육분의 파이였어. 그러면 대칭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육분의 파이지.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육분의 파이, 그러면 여기서 육분의 파이를 빼서 여기에 실근은 육분의 오 파이입니다. 이렇게 등장하게 되는 거야. <coughs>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 됐어? 자, 그러면 요거 실근이 뭐예요? 라고 물어보면 x는 육분의 파이, 그 다음 육분의 오 파이 이렇게 방정식을 풀어주시면 되는 거야. 됐어? 자, 대칭성 얘기까지 했고 아까 주기성까지 내가 얘기 같이 했지. 주기성은 왜 얘기했냐면 만약에 방정식을 풀라고 하는데 범위가 여기서 한 주기 더 갔어. 한 주기 더 갔으면 여기서 주기만큼 더해서 근, 주기만큼 더해서 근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지. 그것까지 만약에 물어봤을 때 그렇게 하시라는 거야. 됐어? 자, 하나만 더 연습해보자. 자, 예를 들어 부등식도 그래프 교점 대칭성 쓰면 되는지 한번 보자. 자, sin x가 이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습니다라는 게 나왔다 치자. 자, 그러면 그래프는 지금 저거랑 똑같이 그려주시면 돼. 됐어? sin x 그림 그려놓고 이분의 일 그려놓고. 근데 sin x가 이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다는 건 sin x 그래프가 이분의 일보다 더 위에 있는 걸 너네가 표시해야 되지. 그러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요렇게가 이분의 일보다 더 위에 있네. 됐어? 됐지? 그러면 저거 근 구하세요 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x가 육분의 파이부터 육분의 오 파이까지입니다. 이렇게 써주면 부등식은 끝나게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여기까지 한번 대충 필기를 한번 해보시고.
자, 필기가 됐으면 넘어가면 돼. <coughs> 백팔십이 쪽. 필기가 됐으면 백팔십이 쪽. 자, 백팔십이 쪽에 단위원 그려서 풀어져 있는 거 나오는데 단위원 그리는 거보다 내가 봤을 땐 그래프 그리는 거 하나로 통일하는 게 너네한테 훨씬 더 마음이 편할 것 같아. 알겠지? 자, 그래서 그냥 그래프 그려서 하는 거 연습하고 example 이 번에 일 번 봐봐. 자, 이 코사인 x는 일을 구하라고 했지. 그러면 양변을 뭘로 나눠? 이로 나눠서 코사인 x는 이분의 일을 구하라는 소리네. 자, 그럼 밑에 그래프 보이지? 저거 너네가 똑같이 풀어주시면 돼. 됐지? 자, example 이 번에 이 번도 탄젠트 x가 루트 삼보다 크거나 같은 거 구하라고 돼 있지. 그러면 영부터 이 파이까지 탄젠트 x를 그리시고 오른쪽 봐. 오른쪽에 그래프 탄젠트 x 그래프 보이지? 이 파이까지 그리고 y는 루트 삼 표시한 다음에 루트 삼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루트 삼 라인보다 위에 있는 거를 근으로 써주시면 끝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여기까지 얘기하고 <clears throat> 자, 백팔십사 쪽 갈게. 자, 문제 몇 개 풀다가 마무리를 합시다. <coughs> 자, example 삼 번을 좀 볼 건데 옆에 하나 태도 또 하나 쓰자. 이 차 이상의 이 차 이상의 그 example 삼 번 왼쪽에 이 차 이상의 삼각방부등식에서는 이 차 이상의 삼각방부등식에서는 삼각함수를 한 가지로 통일한다.
어, 어디요?
이 차 이상의 삼각방부등식에서는 삼각함수를 한 가지로 통일한다. 자, 내가 사인은 S, 코사인은 C 이렇게 한번 써볼게. 됐어? 자, 그러면 example 삼 번은 이거 풀라는 소리야. 이거. 자, 그러면 내가 아까 뭐라 했어? 삼각함수를 하나로 통일하라 했지. 지금 이 차식인데 하나로 통일해야 돼? 그러면 우리가 지금 코사인이 보이고 사인이 보이는데 이놈 관련해서는 다른 놈으로 바꾸는 공식 없지. 근데 얘는 있지 않아? 왜? s제곱 더하기 c제곱은 일이지. 그러면 c제곱 대신에 s제곱을 넘겨서 일 빼기 s제곱이라고 이렇게 바꿀 수 있지 않아? 자, 이렇게 바꾸시는 거야.
됐지? 자, 그러면 이놈이 어떻게 되냐? 이놈 전개한 다음에 다 한쪽으로 넘기면 결과만 쓸게. 사 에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에스 플러스 일은 영이에요. 요렇게 이 차 방정식이 나와. 됐지? 자, 이 차 방정식은 요런 느낌으로 자, 풀어주시면 되고, 이거 완전 제곱식이네. 완전 제곱식. 자, 그러면 내가 이번에는 s를 사인으로 다 이렇게 풀어서 쓸게. 이 사인 x 빼기 일의 제곱이 영이다. 요게 이제 방정식의 끝이야. 됐지? 그럼 뭐야? sin x가 얼마라는 소리야? sin x가 이분의 일이 되면 되겠지. 얘가 영이 돼야 되니까. 자, 아까 어떻게 하라 했어? 그래프 그려, 교점 봐, 대칭성 이용해서 x 좌표들 구해. 아까 그렇게 하라 했지. 근데 이거 아까 미리 한 거라서 그냥 요거 쓸게. 아까 sin x는 이분의 일이다 해서 두 개 나왔지. 육분의 파이랑 육분의 오 파이 나왔었지. 그러면 이거 쓸게. 자, 근이 두 개가 나와. 육분의 파이랑 육분의 오 파이가 나오고, 일반적으로 삼각함수 문제는 보통 근이 한 개로 안 나와. 두 개 이상 나온다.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그럼 보자. 지금 답이 두 개가 나왔어. 근데 문제에서 한 가지 조건이 있지. 뭐래? 코사인 x가 영보다 작다. 이게 있네? 자, 그거 줄 쳐봐. 자, 코사인 x가 영보다 작다. 그것도 분명히 반영을 해야 되거든? 그러면 육분의 파이는 삼십 도지. 코사인이 영보다 작아? 아니지. 그럼 이놈은 삭제. 이거 백오십 도지. 코사인 백오십 도는 이사분면에 있으니까 영보다 작을 거 아니야. 그래서 정답은 육분의 오 파이 이렇게 되는 거야. 됐어?
필기한다.
자, 사 번에 자, 필기하고 사 번 왼쪽에 좀 쓰자.
도와줘.
자, 사 번에 내가 일단 식을 좀 쓸 건데, 자, 사 번 왼쪽에 요렇게 쓰자. 사인 코사인은 사인 코사인은 치환시 범위에 주의한다. 자, 사인 코사인은 치환시 범위에 주의한다. 자, 사인 코사인은 치환시 범위에 주의한다.
자, 범위에 주의한다. 자, 지금부터 우리가 범위는 조금 주의를 해서 좀 볼 거야. 자, 근데 그게 뭘 뜻하는지는 문제 푸는 중간에 내가 한번 해볼게. 자, 보자. 자, 요게 모든, 자, 집중해서 봐. 자, 빨리 봐. 자, 너네 바로 써야 되니까. 자, 오른쪽에, 책 오른쪽에 필기를 좀 해. 이거 그래프 안 그려져 있거든? 내가 지금 여기다가 쓰는 걸 필기를 하셔야 돼. 자, 그래서 요게 모든 실수 세타에 대해서 성립해야 돼. 모든 실수 세타. 자, 그러면 제일 먼저 너네가 하셔야 되는 건 각변환이야. 각변환. 자, 내가 요 식이 어떻게 바뀌는지 볼게. 여기 이분의 파이지. 이분의 파이. 제곱이니까 부호 신경 쓰지 말자. 이분의 파이니까 사인이 뭘로 바뀌어야 돼? 코사인으로 바뀐다고 배웠지? 자, 그러면 코사인 제곱의 세타 요렇게 써주시고, 자, 그 다음에 얘는 그냥 사인 저기 그 뭐야 사인이니까 이건 부호 좀 생각해야 되겠다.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세타는 사사분면이지. 사사분면. 사사분면이야. 이거 빨리빨리 할 수 있어야 돼. 이백칠십 도 더하기 세타니까 사사분면. 사사분면에서 사인은 음수지. 그치? 밑에는 사인 다 음수야. 그러면 앞에 마이너스 이렇게 써. 자, 마이너스 삼까지는 그대로 쓰시고 이분의 홀수네. 홀수. 그러면 사인은 뭘로? 코사인으로 바뀐다. 그래서 코사인 세타 이렇게 쓰는 거야. 자, 그리고 뒤에 있는 애는 빼기 a 플러스 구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여기까지는 그대로 써줘. <coughs> 자, 여기서 판별식 쓰면 큰일 난다. 사인 코사인은 잘 봐야 돼. 이거 지금 코사인에 대한 이 차 부등식이거든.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해볼 거냐면 이게 반복적으로 보이니까 코사인 세타를 내가 t로 치환할 거야. 자, t로 치환할 건데, 야, 코사인은 커봤자 얼마야? 일이지. 작아봤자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지. 그치? 코사인은 일부터 마이너스 일 왔다 갔다 하는 거잖아. 그러면 t로 치환하면 요 t가 코사인을 표현하는 거니까 t라는 값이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말고는 표현이 안 돼. 됐어? 저까지만 표현이 가능하시다는 걸 너네가 아셔야 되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풀어야 되는 건 치환을 완료를 해서 t제곱 빼기 삼 티 빼기 구, 아, 빼기 a 플러스 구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를 푸셔야 되는 거야. 됐지? 자, 어쨌든 이 차식이니까 무슨 형으로 바꿔줘야 돼? 표준형으로 바꿔줘야 되지. 자, 지금부터 표준형으로 바꾸는 작업 해볼게. t 빼기 이분의 삼의 제곱 마이너스 a, 자, 사분의 구를 빼야 되니까 플러스 사분의 이십칠이 된다. 자, 요렇게 일단은 표준형 바꾸는 건 너네가 알아서 하시고, 자, 요렇게 식이 써지는 거야. 됐어?
자, 그러면 요 이차 함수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조심할 거, t는 여기서 여기 사이만 살리는 거야. 그러면 내가 얘 한번 그려볼게. 자, 얘를 그림을 그려주면 아래로 볼록한 요런 이차 함수가 그려지고 여기에 좌표가 이분의 삼이다 이렇게 나올 거야. 자, 최소값은 딱히 표현 안 할게. 왜냐면 이게 이분의 삼이라 우리가 요구하는 그 범위 안에 있는 숫자가 아니거든. 이분의 삼은. 됐어? 잘 봐. 요 t에 대한 이차 함수인데 t가 마이너스 일에서 일만 살리라 했지. 이분의 삼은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가 아니지. 그러면 일 자체가 얘보다 작잖아. 그러면 일이 여기 왼쪽에 있을 거고 마이너스 일은 더 왼쪽에 이렇게 있을 거야. 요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 <coughs> 그럼 어떻게 돼? 범위가 여기서 여기까지면 그래프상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여기만 살아남는 거거든? 여기 말고는 볼 게 없는 거지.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영보다 크거나 같더라고 했어. 그러면 영이 x축이니까 뭐 물론 여기선 t축인데 여기 밑에 이렇게 깔려 있어야 되겠지. 왜? 분홍 색깔이 요거보다 위에 있어야 될 테니까. 크거나 같다니까. 그러면 현재 분홍 색깔에 있는 값들 중에 최소값만 보면 되겠지. 왜? 현재 여기 있는 이 값만 얘보다 위에 있으면 나머지는 다 위에 있을 거 아니야. 자, 이렇게 써보자. 자, 이렇게 표시를 하자. 이 그래프를 그릴 줄 알아야 돼. <coughs> 자, 그럼 뭐야? 여기 값은 여기 값은 일을 여기다가 대입한 거지. 일을 대입. 자, 일 대입하면 뭐가 되냐면 칠 빼기 a가 돼. 칠 빼기 a. 자, 그러면 칠 빼기 a가 자, 여기 값이 칠 빼기 a. 요 라인이 영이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거든? 자, 칠 빼기 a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됐어? 자, 따라서 a는 칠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고, 이러면 끝나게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이런 식으로 너네가 풀어주셔야 되고, 요거는 여기에서만 이제 특화된 매우 특이한 유형이고 <coughs> 이거 할 수 있겠지? 됐지? 자, 할 수 있어야 돼. 요 정도는. 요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되고, 내가 요거 조금 어렵게 변형된 거를 한번 너네한테 풀어줄 건 아니고 나중에 너네가 풀 때 써먹을 수 있어야 되니까 좀 제시를 해줄게. 백구십육 쪽으로 가봐. 자, 필기 다 하시고 백구십육 쪽으로 가. 빨리 백구십육. 자, 여기서 변형된 게 한 오 년 전에 평가원에 나왔어. 자, 사 점짜리로 나왔거든? 에프 삼십 번 한번 볼래?
좀 애매해. 너네 얘 보시면 각 자리에 x 빼기 사분의 삼 파이랑 x 빼기 사분의 파이가 들어가 있지. 됐어? 이거 이분의 무슨 꼴이 아니네? 각 변환이 불가능해. 그러면 각 자리에 복잡하게 x 빼기 사분의 삼 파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으면 뭘 하셔야 되냐면 치환을 하셔야 돼. 알겠지? 자, 그러면 여기에 너네가 바꾸고 싶은 걸 치환하시면 되는데 나는 x 빼기 사분의 삼 파이를 치환해 보려고 그러거든? 그럼 밑에 써봐. x 빼기 사분의 삼 파이는 t다 라고 써봐. t. 자, x 빼기 사분의 삼 파이를 t로 치환한 다음에 여기 각들을 t에 대해서 정리해봐. 그러고 나면 이제 보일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처음 문제 시작할 때 이 아이디어가 없으면 이 문제는 못 푸니까 내가 아이디어 제공해준 거다. 알겠지? 자, 그러면 됐고. 자, 페이지 앞으로 와서 자, 백팔십육 쪽 봐봐. 자, 백팔십육 쪽에 백팔십육 쪽 너네 마이너스 사인 이엑스라는 그래프 등장했지. 요것만, 요거는 지금 간단하게 내가 제시해 줄게. 잘 봐. 요건 되게 쉬운 문제야. 사인 그래프 요렇게 그려야 되지. 근데 마이너스 사인이라고 하면 요거를 뭐 하라고 했어? 위아래를 뒤집으라고 했지. 됐어? 그러면 마이너스 사인 그래프를 그려야 되면 요게 내려가고 요게 올라가서 마이너스 사인 이엑스 그래프는 요렇게 그려주면 된다. 됐어? 자, 마이너스 사인 이엑스는 얘가 내려가고 얘가 올라가서 요 그래프, 요 그래프 그린 다음에 최대 점 찍고 최소 점 찍은 다음에 문제 풀어주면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요거 어려운 얘기 아니니까 요거는 그냥 넘어가시고. <coughs> 됐지? 자, 그래서 요거는 너네가 풀어봐. 자, 풀어보고 example 이 번을 좀 할게. Example 이 번. 자, example 이 번 백팔십칠 쪽. 자, 나머지 문제들은 내가 다 했던 거 겹치고, 자, 조금 너네가 헷갈릴 수 있는 거 요거 하나 해보자. 자, 이거 잘 봐. 문제에서 방정식 코사인 x 더하기 사분의 일에 절대값 붙이는 거랑 k라는 라인을 그었을 때 서로 다른 세 개의 실근을 가져야 된대. 자, 그 말은 무슨 말이야? 절대값 코사인 x 더하기 사분의 일 그림 그리고 거기에다가 k라는 라인을 그렸을 때 교점이 세 개가 딱 등장하게 하라는 소리지. 자, 그러면 그래프 그리는 거 한번 연습해보자. 자, 먼저 너네도 그림을 그리자 이거. 자, 내가 어떻게 그리는지 잘 봐봐. 자, 요렇게 일단 x축, y축 표시해.
그러면서 여기 한 주기만 그리라고 돼 있거든? 주기 하나만 그릴 거야. 됐어? 자, 그럼 봐. 내가 아까 얘기했지? X축 평행이동은 거의 안, 잘 안 시켜. 잘 안 시키고 Y축으로 얼만큼 평행이동 돼 있어? 사분의 일만큼 평행이동 돼 있지. 그러면 코사인 그래프가 있는데 위로 사분의 일만큼 올렸을 거야. 그러면 사분의 일이라는 라인을 설정해. 여기가 사분의 일 이렇게. 자, 사분의 일이라는 라인 설정해 놓고 <coughs> 자, 코사인 커봤자 일, 작아봤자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러면 코사인은 여기서 일만큼 올라갈 것이고, 자, 일만큼 내려가겠지. 그래프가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자, 그래서 사분의 일에서 일만큼 더한 사분의 오를 표시해 주시고 일만큼 뺀 마이너스 사분의 삼까지 이렇게 표시해 주는 거야. 자, 아직 절대값은 신경 쓰지 마. <coughs> 됐어? 그러고 나서 주기 몇이야? 이 파이지. 뭐 딱히 붙어 있는 거 없으니까. 그러면 여기쯤에 이렇게 닫아놓고 여기를 이 파이다 이렇게 쓸게. 자, 그러면서 이 문제가 영부터 이 파이까지로 정의역을 정해놨거든? 더 그릴 필요 없다. 자, 더 그릴 필요 없어. 자, 그림을 그리기 위한 기본 세팅이 끝났어. 그러면 내가 절대값 안에 있는 걸 그릴 건데 사인이었으면 여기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가서 여기서 끝내면 되는데 지금 무슨 함수야? 코사인 함수지. 그러면 여기서 시작해야지. 위에서 시작해서 이제 내려가야지. 됐어? 자, 나는 일반적으로 코사인을 어떻게 그리냐면 주기의 절반을 잘라. 왜 그러냐면 코사인은 절반까지 내려갔다가 절반부터 그 다음 것까지 이렇게 올라가잖아. 자, 디테일한 거 살릴게. 이 파이보다 작다라고 해서 여기는 뚫어 놓을게. 됐지? 절반 정도에 잘라 놓으면 코사인 그림 그리기가 제일 마음이 편해. 괜찮아? 자, 그래서 아까는 직사각형 여덟 개 그렸지만 그런 것도 나중에 너네가 이런 식으로 간소화할 수 있어야 돼. 자, 그러고 따라해보자. 지금 코사인 x 더하기 사분의 일을 그린 거거든? 근데 우리 뭐 필요해? 절대값 붙인 게 필요하지. 자, 절대값 붙인 거를 그리셔야 돼. 그럼 봐. X축보다 위에 있는 놈은 그대로 이렇게, 위에 있는 놈은 그대로 이렇게 따라가 주시면 돼. 자, 그대로. 밑에 있는 놈만 접어 올려야 되지. 그러면 여기 있던 놈이 접어 올라가면 여기쯤에 점이 찍힐 거고, 자, 요렇게 밑에 있는 하얀 색깔을 위로 내가 접어 올리고 있어.
자, 그러면 특이한 봉우리만 표시하면 되겠다. 자, 원래 요거는 여기 있던 애가 올라간 거지. 그러면 여기 값이 얼마야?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지? 그러면 이게 양수로 올라가면 사분의 삼 이렇게 되겠네? 저거 그릴 수 있으면 사실 끝나는 문제야. 자, 됐지? 그럼 봐. 여기에 K라는 라인을 지금 쫙 그릴 거야. 그랬더니 문제에서 실근이 세 개, 교점이 세 개가 되게 하래. 그러면 너네 어디다가 K를 쫙 그으면 되는지 바로 보이지? 두 개, 네 개, 네 개, 요런 데 두 개잖아. 가장 특이한 K가 사분의 삼일 때 정확히 교점이 세 개가 형성된다는 거 눈에 보이시지? 그래서 K는 사분의 삼이고 즉 알파도 사분의 삼이 되는 거야. 문제에서 그 값을 알파라 했거든? 자, 됐지? 자, 그러면 백팔십팔 쪽 문제는 풀 게 아니고 요거 그냥 대칭성 하나만 그림 보여주고 끝낼게. 자, 이거 무슨 말이냐면 이거야. 자, 너네 백팔십팔 쪽에 example 삼 번. 아까 내가 백팔십사 쪽에 너네 풀어줬던 문제랑 똑같은 문제야. 똑같거든? 통일한 다음에 풀어주면, 아, 통일이 돼. 통일이 될 건데 어쨌든 이거 이 차 방정식 풀면 되는데 너네 앞에 줄 좀 쳐볼래? x가 영부터 어디야? 사 파이야. 영부터 사 파이. 이 파이가 아니야. 자, 요거 나중에 너네 풀어봐. sin x가 이분의 일이다를 푸는 거거든? 그러면 아까 그 그림하고 똑같잖아. 아까도 sin x가 이분의 일이다를 우리 처음 시작할 때 풀었지. 근데 아까는 한 주기를 그렸어. 근데 지금은 주기 한 칸 더 가서 사 파이까지 그리라 돼 있지. 됐어? 그러면 파이, 이 파이, 삼 파이, 사 파이까지 그림을 그려놓고 시작을 해야 되거든? 근데 이분의 일하고의 교점이야. 그러면 이분의 일인 라인을 이렇게 그어주시면 이번엔 실근 몇 개 생겼어? 네 개 생겼지. 네 개 생겼는데 실근을 구하시오가 아니야. 잘 봐. 실근의 합을 물어봤어. 자, 수능에서 나오면 실근을 구하시오가 안 나온다. 왜냐면 우리 주관식이 없기 때문에. 자, 그러면 실근의 합을 네 개를 더한 거를 구해줘야 돼. 자, 아까 뭐라 했어? 삼각함수는 대칭성을 활용하라 했어. 그럼 봐봐. 우리 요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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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의 정중앙이 여기지. 됐지? 요거 두 개의 중앙도 여기, 요거 두 개의 중간도 여기잖아. 그러면 요 분홍색 라인이 얼마냐? 파이와 이 파이의 정중앙이니까 삼 파이를 이로 나눈 이분의 삼 파이가 될 거야. 됐어?
그러면 아까 얘기했지? 요렇게 두 개 합은 얘 두 배. 요렇게 두 개 합도 얘 두 배. 그러면 요렇게 네 개 합은 얘 몇 배? 네 배가 정답이 되는 거야. 요것만 아시라고. 뭐 색다를 건 요거 하나밖에 없어. 여기 문제는. 무슨 말인지 알겠지? <coughs> 자, 그래서 오늘 수업할 내용은 다 끝났고, 자, 이제 더 이상 그래프는 안 나온다. 앞으로의 수업에서. 자, 더 이상 그래프는 없고 대신 다음 주 월수가 도형이야. 어, 도형. 너네가 아마 제일 어려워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 그 기본적인 파트에서는 개념이 어려운 건 하나도 없어. 근데 어, 그때는 막 그래프 그리고 앉아있고 이럴 일은 이제 없으니까 너네 페이지 백구십 쪽부터 백구십칠 쪽까지를 푸셔야 되거든? 근데 여기가 아마 한 이십 번 때부터 좀 어려울 거야. 좀 어려울 건데 이거 어쩔 수 없는 게 여기가 삼각함수가 수학 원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기출문제가 별로 없거든? 그래서 별로 없는 기출문제 긁어 모아 오다 보니까 사 점짜리 좀 어려운 것도 좀 들어간 것 같아. 알겠지? 그래서 너네가 좀 풀어보고 여기는 사 점짜리 너무 어렵다고 해도 천천히 해도 돼. 알겠지? 문제 자체들이 좀 어려운 게 들어가 있어서 그렇고 여튼 음, 여기까지 합시다. 그리고.